파주의 당하동이라고요. 일산하고도 가깝고 어, 운정으로 들어가는 초입인데요. 교통도 좋고 바로 어, 근처에 이마트도 있어요. 위치적으로도 좋은데 사진으로 봤을 때 집이 굉장히 으리으리하더라고요. 네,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오늘 보실 주택은 부부 중심의 주택으로 맞춤 설계되어서 거실, 안방, 주방 사이즈는 넓게 키우고 다른 방들은 작게 드레스룸이나 서재로 사용하고 계십니다. 식구가 많아서 방이 많이 필요하신 세대도 얼마든지 수정 보완이 가능하다는 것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네, 함께 보시죠. 음, 화장실을 두 칸 이런 냈고요. 네, 세면대도 있네요. 음. 지하에 한 단을 낮춰서 이런 음, 멀티 공간이 있네요. 음, 네, 상당히 넓습니다. 사무실 용도로 사용하시나 봐요.
네, 다시 개인 사무실로 쓰고 있었어요.
예. 어우, 들어오자마자 천연 대리석 계단이 굉장히 눈에 띄네요. 네, 여기 공간부터 보시면 이런 주택에는 잡동사니를 넣을 수 있는 이런 수납 공간이 꼭 필요한데요. 들어오자마자 네, 안쪽으로 들어가 보실게요. 와, 여기 먼저 어, 공용 욕실 보시겠습니다. 어, 여기 직접 조명이었고 다 간접 조명으로만 되어 있네요. 천연 대리석 타일로 돼가지고 깔끔하고 세련된 분위기가 물씬 나네요. 여기도 한번 열어볼게요. 아, 예. 이런 수납 공간들이 곳곳에 많이 돼 있어서 음, 아, 이렇게. 어, 주방이 이게 다 지금 수납 공간이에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다 수납 공간이고 이 아래쪽으로도 어, 수납 공간으로 돼 있어요. 네. Black and white로 굉장히 세련된 음, 싱크대고요. 어, 여기도 보시면 음, 천연 대리석으로 상판이 되어 있네요. 광파 오븐, 인덕션, 또 식기세척기가 어디 있을까요?
어디?
<laughs> 아, 여기 있네요. 식기세척기가 아, 옵션입니다. 조명 이렇게 되어 있고요. 네.
디귿자 싱크대, 디귿자 동선이라는 거. 여기 예, 굉장히 거실이 지금 넓죠. 이 문이 독일식 창호를 사용했답니다. 통창으로 활짝 열 수 있게 되어 있고요. 에어컨은 지하부터 이 층까지 각 방별로 다 설치되어서 네, 옵션 사항입니다. 마당은 인조잔디 깔아서 관리하기 편하게 부부 중심으로 맞춤 설계돼서 보시면 여기 거실을 굉장히 넓게 했고요. 이렇게 방들은 자그마하게 빼놨네요.
음.
설계되어 있네요. 자, 이 층으로 가보시죠. 천연 대리석 계단에 어, 간접 등들이 벽에 나지막하게 되어 있고요. 와, 여기 보시면 음, 이렇게 넓은 환하고 밝은 창이 이렇게 밖과 주택을 연결시켜서 너무 밝고 바깥도 환히 내다 보여서 좋은 것 같아요. 자, 드레스룸, 이 층 드레스룸인데요. 이 층 드레스룸 보시면 수납 공간을 사방면으로 다 넣어서 옷을 많이 보관할 수 있게 했네요. 네, 옷이 바랄까봐 여기는 어두운 간접 조명으로 한 것도 특징입니다. 네, 네, 여기는 네, 아이방인가 봅니다. 자, 아이방하고 이렇게 연결돼 있어요. 이 층 욕실이 음, 이 층 욕실이 연결돼 있고, 아, 여기는 세탁실이네요. 네, 이런 천연 대리석으로 이 고급스러움에 압도되는 듯한 이런 느낌을 강하게 줍니다. 샤워 부스고요. 이쪽은 이렇게 화장실로 분리해 놨네요. 아메리칸 스탠다드 비데 변기를 설치했답니다. 여기가 이 층 안방인데요. 역시나 일 층처럼 음, 안방도 가족실로 넓게 했어요. 주택의 묘미는 이런 테라스를 활용할 수 있다는 거죠. 자, 텃밭이 있다고 하니까 텃밭도 한번 보고 가요. 네. 어지간한 상추나 이런 농작물들 키워서 식탁에 바로 올릴 수 있는 텃밭이 이렇게 조그맣게 마련되어 있네요. 네, 아주 좋습니다.
네.
네, 주차장 보고 계신데요. 주차장에 수도시설이 되어 있어서 세차장 갈 필요 없이 여기서 바로 세차할 수 있도록 음, 했고요. 주차는 세 대 할 수 있는 음, 벙커형 주차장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지하는 건축물 대장상으로는 열일곱 평인데요. 실제로는 사십오 평에 화장실 두 개, 세면 공간 있고요. 사무실 용도 및 파티룸으로 사용할 수 있도록 만들어져 있습니다.
일 층은 이십삼 평, 이 층이 이십 평, 네, 전체 대지 면적은 팔십 평입니다. 매매가 궁금하실 텐데요. 매매가는 십억이 안 되는 구억 오천입니다. 언제든지 보러 오시고요. 문의는 저 교환 나소장에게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 안녕.